헤이야 요 당근 할아버지 당근을 뺏으면 그냥 할아버지 요 당근 할아버지 당근을 뺏으면 그냥 할아버지. 우리 할아버지한테 당근을 주면 당근 할아버지. 우리 할아버지한테 당근을 주면 당근 할아버지. Hey yo 당근 할아버지 당근을 뺏으면 그냥 할아버지. Hey yo 당근 할아버지 당근을 뺏으면 그냥 할아버지. Hey yo 당근 할아버지 당근을 뺏으면 그냥 할아버지. 요 당근 할아버지 당근 할아버지 당근 할아버지 깜말하지. 아니 이제는 그냥 할아버지 내기 말하지. 네 당근을 돌려줘. 당근을 돌려줘. 그럼 나는 당근을 빙글빙글 돌리지. 당근 할아버지 hey yo 당근 할아버지 hey yo. 우리 당근 할아버지 친구는 오이 할아버지, 뭐 가지 할아버지, 뭐 양배추 할아버지, 뭐 양상추 할아버지. 우리 할아버지의 론적 친구들이지. Hey yo 당근 할아버지 당근 할아버지 당근 할아버지 당근 할아버지 오이 할아버지 가지 할아버지 야채 할아버지. 와우! 당근 할아버지 당근을 뺏으면 그냥 할아버지 요 당근 할아버지 당근을 뺏으면 그냥 할아버지. 우리 할아버지한테 당근을 주면 당근 할아버지. 우리 할아버지한테 당근을 주면 당근 할아버지. Hey yo 당근 할아버지 당근을 뺏으면 그냥 할아버지. Hey yo 당근 할아버지 당근을 뺏으면 그냥 할아버지. Hey yo 당근 할아버지 당근을 뺏으면 그냥 할아버지. Hey yo 당근 할아버지 당근 할아버지 헤이야!